무덤 문을 열고 부활하신 예수님, 세상 모든 사람 구원하신 예수님, 우릴 위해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 모든 이름보다 뛰어나신 예수님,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부활하셨네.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기뻐 노래해. 무덤 문을 열고 부활하신 예수님, 세상 모든 사람 구원하신 예수님, 우릴 위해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 모든 이름보다 뛰어나신 예수님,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부활하셨네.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기뻐 노래해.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부활하셨네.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기뻐 노래해. 주께.
부활하신 예수님 찬양 목소리 높여 생명 주신 예수님 찬양 내 마음 다해 찬양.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사셨네 사셨네. 부활하신 예수님 찬양 목소리 높여 생명 주신 예수님 찬양 내 마음 다해 찬양. 부활하신 예수님 찬양 목소리 높여 생명 주신 예수님 찬양 내 마음 다해 찬양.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사셨네, 사셨네. 부활하신 예수님 찬양 목소리 높여 생명 주신 예수님 찬양 내 마음 다해 찬양.
사망 권세 이기시고 무덤에서 다시 사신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 기쁘고 복된 부활의 이 아침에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유아부 믿음의 자녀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더욱 확고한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고 누구도 예수님을 위해 나서지 않을 때 끝까지 예수님 곁을 지킨 아리마대 요셉처럼 헌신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빛과 소금의 자녀가 되게 축복하여 주세요. 전도사님께서 말씀을 전하실 때 그 말씀이 저희의 마음밭에 온전히 심어지게 하시고 말씀이 열매 맺는 주님 기뻐하는 삶을 사는 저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배의 모든 순간 주님 홀로 영광 받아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오늘의 말씀, 요한복음 이십 장 십팔 절 말씀이에요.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요한복음 이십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오늘은 부활주일이에요. 슬픔 대신 기쁨을 주시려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럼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유아부 친구들, 함께 해보겠습니다. 말씀 쏙쏙, 믿음 쑥쑥, 말씀 속으로 다 같이 고고고! 반짝반짝 햇살이 빛나고 살랑살랑 바람이 부는 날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막달라 마리아의 얼굴도 환해요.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나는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을 거란다. 그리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게 될 거란다. 갸우뚱 갸우뚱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없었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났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기 위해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말씀하신 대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죽으셨어요. 하루, 이틀, 삼 일. 예수님이 죽으신 지 삼 일째 되는 날이에요. 아직 깜깜하고 어두워요. 막달라 마리아는 일찍 일어나 예수님의 무덤으로 갔어요. 막달라 마리아는 너무 슬펐어요. 마음이 캄캄했어요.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일까요? 예수님의 무덤을 막았던 커다란 돌문이 열려 있었어요. 무덤이 텅 비어 있었어요. 누가 예수님을 옮긴 걸까? 막달라 마리아의 눈에 눈물이 가득했어요. 그때 흰옷 입은 두 천사가 나타났어요. 천사가 말했어요. 마리아야, 왜 울고 있니? 막달라 마리아가 대답했어요. 예수님이 보이지 않아요. 누군가 예수님을 옮긴 것 같아요. 그때 어디선가 부드러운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마리아야, 누구를 찾고 있느냐? 막달라 마리아는 깜짝 놀랐어요. 예수님이세요? 샬롬, 평안하거라. 약속대로 내가 다시 살아났단다. 그리고 계속 말씀하셨어요. 마리아야, 제자들에게로 가서 내가 살아났다는 것을 알려주어라. 네, 네 예수님. 막달라 마리아가 대답했어요. 막달라 마리아는 더 이상 울지 않았어요. 어둡던 마음이 환해졌어요. 얼굴에 웃음꽃이 피었어요. 막달라 마리아는 제자들에게 큰 소리로 기쁜 소식을 전했어요. 제가 예수님을 보았어요. 약속대로 예수님이 정말 다시 살아나셨어요. 는 부활주일이에요. 슬픔 대신 기쁨을 주시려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죽음 대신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리도 막달라 마리아처럼 기뻐하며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전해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오늘은 기쁜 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은 약속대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난 막달라 마리아는 기뻐하며 제자들에게 이 소식을 전했어요. 우리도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기쁘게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